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 2021년도 마지막 모란장이 <laughs> 열리죠. 하늘은 지금 잿빛 하늘입니다. 어제 서울 쪽에는 눈이 좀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다행히 눈이 그쳤어요. 여기 예쁘게 이렇게 여러 가지 다육들을 심어서 합식을 해놨는데요.
됐어, 엄마 힘 안 들어.
너무 예쁘게 보입니다. 이것은 5,000원이라네요.
경민이가 힘들었지.
너무 예쁘게 이렇게 데코를 해 놓으셨어요.
저녁에
그러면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엄마 때문에 불렀다고 이렇게 얘기해.
엄마 때문에 불렀어.
아, 됐어. 엄마는 엄마 뭐.
여기는 <laughs> 호랑이 발톱 바위솔들이 아우 빨간 돌 위에서 멋지게 이렇게
어제는 안 그렇지만 했잖아. 다 내린다며.
아니요, 내리든지 저러든지 내가 내릴 수 있으면 내려.
자구들을 품고 있네요. 이거는 1,000원입니다.
나 때문에 하는 거
바위솔들이 겨울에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니, 됐어.
나도 됐어.
호빗입니다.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분갈이 하시기 좀 힘드시죠? 여기 분갈이가 다 맞춰졌습니다. 이거 갖다 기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 분실이가 있는
값도 저렴합니다. 1,000원입니다. 여기 요즘 조금 보기 힘든 군작이 나와 있네요. 군작, 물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군작은 값이 2,000원입니다.
다른 사람들 위해서 해야 된다.
군작은 2,000원. 여기는 요즘 보기 힘든 9mm가 나와 있습니다. 9mm. 그전에는 많이 나왔었는데요.
나는 오늘 이 옷을 안 갖고 왔어.
이쁜 꽃 좀 보세요.
귀찮으니까.
종 모양의 꽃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까 고구마도 떼놓고 수프도 끓여놓고 떡도 하나 해놓고.
9mm. 그 다음
밥을 저렇게 안 먹을래 해서
레티지아 잼. 큰 실하죠? 여기는 또 돌 <laughs> 색깔도 이렇게 또 특이합니다.
이거 뭐 돼?
아무튼 돋보이게 잘 이렇게 화분을 꾸며 놓으셨어요. 그 다음 누다 보여드릴게요. 누다가요 얼마나 귀여운지. 여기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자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누다. 그 다음 핑크루비. 빨간 핑크루비가 또 하얀 돌 위에 있으니까 더 돋보이네요. 그 다음 조안다니엘. 녹색 빛깔인데요. 또 이렇게 끝과 또 옆면에는 이렇게 빨간 줄이 보입니다. 그 다음 살구미인 금.
현수 어디까지 갔는데?
귀엽죠? 이거는 2,000원이네요.
내 차가 멀리 있으니까 못 오지.
살구미인 금.
아빠가 태워갖고
그 다음 여기는 빵빠레.
했는데 그냥 가라.
빵빠레도요, 자구도 잘 답니다. 일단은 이렇게 품어 가시면은 이쁜 모습으로 쉽게 기르실 수가 있어요.
이거 준이라고 망가뜨리고 그러니까
은전입니다. 은전은 특징이 이게 시간이 가면은 목질화가 돼서 아주 무슨 나무를 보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의 다육이죠.
상품이 안 되면 아예 털고.
은전이고요.
그다음 펌킨. 이게 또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걸 안 해놨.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우, 여기 작은지 꽃대인지 이쁘죠? 펌킨. 귀엽습니다. 이 장미 모양의 노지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 다육들이 귀엽죠. 펌킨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동글동글 귀여운 연보라빛 또는 물이 들면 더 이쁜 모습이죠. 아메티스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요즘 또 이렇게 귀엽게 콩분으로 자라는 것들을 또 좋아하는 젊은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여기 이쁜 시크릿 한번 봐주세요. 이두 또 이렇게 외두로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아주 탄탄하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시크릿입니다. 원종 프리티고요. 색감이 아주 환상입니다. 탱글탱글하고요. 다음, 여러분 또 니톱스 작죠. 작은 대로 또 멋있고요. 이게 또 가운데를 분할을 해서 또 이렇게 자구가 번식이 되기도 합니다. 2두에서 4두로. 멀리서 12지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아주 입장이 특이하죠. 이것도 1,000원. 여기 퍼플 딜라이트. 아주 탄탄합니다. 퍼플 딜라이트. 탄탄하고요. 여기 부용입니다. 부용과 염좌가 같이 이렇게 있네요. 다음 매직잼 골드. 역시 <laughs> 골드는 환하게 하죠, 주변을. 그 다음 연봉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멍 들었어요. 피멍이라는 것은 색깔이 좀 더 진하고 흐리고 하는 부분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색감을 이야기하는 거죠. 연봉, 그 다음 은월, 그 다음 공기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구가 길쭉하게 올라와 있네요. 여기는 두 개나 자구가 나와 있어요. 여기 미니벨입니다. 꽃 한번 보세요. 종 모양이고요. 아, 이쁜데요. 미니벨. 그 다음 연봉 아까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500원이면서도 탄탄한 이 다육들 보여드릴게요. 바이솔입니다. 거미줄 바이솔. 다음 누다. 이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콩란이고요. 여기 새롭게 나와 있는 그 줄기들 한번 봐주세요. 이게 또 하얀 꽃이 피는 거예요.
청솔이고요. 화제입니다. 아, 속 입장 좀 보세요. 색감이 아주 빨갛죠? 여기 선인장인데 또 이렇게 자구도 달았습니다. 수 보여드릴게요. 수. 그 다음 여기 가장자리가 이쁘게 물이 들어가는 홍매화 있습니다. 호빗도 보이고요. 아우, 예쁩니다. 색감이. 선인장 있고요. 또 유접고 동형다육이죠. 겨울에 쑥쑥 잘 자라는 유접고. 그 다음 여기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게 지금 500원씩이래요. 아, 이거는 이렇게 지금 돌돌 감겨 있지만 기다란 화분에 심으면 이게 쭉쭉 잘 내려오죠. <laughs> 그 다음 여기 콩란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너무 귀여운 이쁜 500원 다육들입니다.
아까 그냥 가요 그랬구만.
여기 자구를 많이 달았습니다. 색감 아주 이쁘고요. 자, 저기는 툭토이 있고요. 또 제가 한번 자리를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오른쪽 거 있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너는 옷을 하나 또 갖고 왔니?
8000대 철화. 8000대 철화. 그 다음 이쪽 거는 청솔입니다. 같은 연두색이지만 조금 틀려요. 청솔. 왼쪽 거는 청솔.
아빠 보고 해울까 뭐 오라고 안 했어 너?
아, 여기도 청솔이고 이 앞에 거는 8000대 철화.
아빠들한테 태워다 태워오라고 안 했어?
아,
걸어갔다 왔어 니가?
루비
왜 그랬어?
틴트 이렇게 얘기하는데 꼭 빨간색이 아니더라도 이 연두색도 이렇게 이쁩니다.
아빠 차로 가지.
여기 자구 달린 모습 한번 보세요. 아, 500원 화분에서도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제가 또 이렇게 멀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홍매화. 이것도 잘 자라주죠. 홍매화. 여기 용월 있습니다. 수 있고요. 거미줄바에서. 그 다음 이제 1000원 코너로 넘어왔습니다. 스노우볼. 제가 여러 개가 이렇게 꼭꼭 <laughs> 알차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빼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좀 이렇게 크게 보여드릴게요.
블루빈스이고요. 옵투샤가 아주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화분에 꽉 차 있어요. 이거는 해리왓슨입니다. 러블리 로즈보다 조금 큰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큐빅 프로스티. 여기 까라솔이 아주 자구를 많이 달고 있네요. 자, 이거는 지금 한 개에 1,000원씩. 겨울에 가져가셔도요, 잘 자라줍니다. 미니벨. 여기는 선인장 시크릿. 아우, 너무 이뻐. 아이고, 이거 자구가 엄청납니다. 1,000원인데 이렇게 많이 크고요. 아, 여기 아주 또 특이한 게 있습니다. 입전은 입전인데 입전봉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줄기 보여드릴게요. 하고 자구도 달렸습니다. 아유, 굉장히 예쁜 수형을 지녔네요. 입전봉. 이거는 1,000원이면은 너무 좋은데요. 아, 여기도 이렇게 자구를 달았습니다. 시간이 가면 이렇게 이쁘게 자구를 달죠. 아메티스. 이거는 염좌. 여기 잎이 넓은 염좌도 이렇게 보이네요. 로제트 크고요. 조한 다니엘, 넌년이. 이것도 물이 듭니다.
이거 엄청 1,000원짜리 아니야?
자, 시크릿이 2두로 보이고요.
이거는
그 다음, 아, 여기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5,000원이니까
그린 에머럴드, 녹색입니다. 그린 에머럴드. 여기 수 있습니다. 아메치스. ip장이 길쭉한데 이게 달궈지면 또 ip장이 짧아집니다. 자, 여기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선인장 종류. 어머, 이것도 1,000원이면 엄청 가성비 좋은 선인장인데요.
뭐가?
아란타.
내가 아까 6개나 7개인데 왜 9,000원 맞아. 다 오늘 9,000원이네 그랬잖아.
여기
네.
나울 있고요. 나울이 아주 튼튼합니다. 백봉.
다 1,000원짜리만 샀거든?
아닌데 2,000원짜리 있었는데.
2,000원짜리가 뭐가 있어?
블레일프 있고요.
금일에도 1,000원이라고 써있는데?
두 개에 1,000원이고요. 아까 흙 다른 거 중에 2,000원짜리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1,000원이잖아.
이렇게 많은 다육들 쭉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백봉인가 뭔가 하나 들어간 거 2,000원짜리 고르셨던데?
여기 있는 거 골랐잖아. 여기 어디?
아니, 백봉 큰 거 고르셔서 2,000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었어. 두 개.
그러면 2022년도 <laughs> 1월 4일 장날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백봉 2,000원짜리 고르셔갖고 2,000원.
1,000원짜리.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내가 1,000원짜리.
다 골랐으니까. 6개니까 6,000원인데 9,000원 받아.
감사합니다.
요거는.